스카이 제선이라는 사람이 쓴 종교에 죽고 예수와 살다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1804년 1월 20일 토머스 제퍼슨 대통령이 필라델피아의 한 서점에서 성경책 두 권을 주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성경책이 도착하자 제퍼슨은 복음서를 펴서 예수님과 관련된 구절들 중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구절들을 면도칼로 이렇게 오려냅니다. 긴 시간 동안 마음에 들지 않는 복음서의 내용들을 이렇게 오려냈더니 원래 가지고 있는 복음서의 10%만 남고 나머지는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혹 여러분도 복음서를 읽다가 마음에 안 드는 구절을 이렇게 오려낸다면 몇 퍼센트가 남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제퍼슨 대통령은 자신의 민주주의 철학과 예수님과 잘 맞는 그런 아주 좋은 책을 한 권 만들어낸 거죠. 자, 중요한 것은 그렇게 오려낸 그 복음서의 예수님과 제퍼슨은 아주 닮았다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늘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정해놓고 믿는 것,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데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내가 변화되는 것이 예수를 믿는 모습이죠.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이 본문은 성벽 재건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의 부흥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자기들의 죄와 조상들의 죄를 보며 회개했습니다. 이게 지난주까지의 삶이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제는 과거와 같이 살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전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쉽게 떠나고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살아왔다면 이제는 결단하고 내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라는 내용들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 10장의 1절부터 쭉 사람의 명단이 나오는데 그 명단이 어떤 명단이냐면 그렇게 믿음으로 살겠다라고 결단한 사람들의 명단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결단했습니까? 첫 번째 1절에 보면 제일 먼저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느헤미야, 시드기야예요. 이 둘이 제일 먼저 등장하는 이유는 그들이 지도자들이기 때문이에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느헤미야가 왜 이름이 먼저 언급됩니까? 내가 그렇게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결단의 모습, 솔선수범을 보이기 위해서 나타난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2절에 보면은 21명의 제사장들과 또 이어서 17명의 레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리고 14절에 보면 44명의 이름들이 14절부터 나오는데 이들 역시 지도자의 이름입니다. 21번째까지 나오는 이름은 에스라에서의 나온 이름과 동일해요. 그리고 그 다음 22번째부터 44번째까지, 44번째까지 나오는 인물들은 이 23명은 다른 이름들인데 아마 이렇게 봅니다. 앞에 나와 있는 사람들의 이름은 오래전에 에스라와 같이 왔던 사람들이고 뒤에 나와 있는 23명의 이름은 최근에 이주한 사람들의 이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8절부터는 일반 백성들이 아내와 어린아이들까지 맹세로 서약할 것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즉 무슨 이야기냐면 온 공동체가 말씀 앞에서 새로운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우리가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지만 너무 쉽게 흔들려요. 그런데 오늘 우리 삶 속에 결단이 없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믿음의 새로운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이 결단의 내용이 왜 오늘 우리에게 도전이 되냐면 이 결단을 통하여 이들 가운데 이제 믿음의 모습들이 나타나기 때문이죠. 오늘날을 가리켜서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햄릿 증후군에 시달린다. 오늘날 사람들이. 여러분, 이 햄릿 증후군이 뭐냐면 이런 거잖아요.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 이것도 저것도 선택하지 못하는 선택에 결정하는 장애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우리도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잖아요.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 고민처럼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이 결정을 못해가지고 믿음으로 살겠다라고 하시면서 동시에 너무 쉽게 흔들리는 것, 이것 역시도 마찬가지 오늘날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거예요. 요즘 젊은 세대들을 향하여 maybe generation이라고 이야기해요. Maybe generation. 왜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너 뭐 원해? 너 이거 원해? 라고 뭐 해요, 애들이? Maybe. 우리 애들도 그래요. 너 이거 원해? Maybe. 너 이거 원해? Maybe.
정확하게 이야기하라고. Yes야 no야 maybe. 그래서 그 세대를 향한 maybe generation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선택의 폭이 넓기 때문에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는 것도 있지만 정말로 내가 원하는 내 삶의 궁극적 목적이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뭘 선택해야 될지 망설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뭐예요? Maybe, maybe예요. 오늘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라는 분명한 고백이 없으면 우리는 결단하기 어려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분명한 이 신앙의 결단 고백이 없이는요, 어떤 일을 만났을 때 maybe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분명하게 다시 한번 점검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결단을 했을 때, 결정을 했을 때 하나님이냐 아니면 무엇이 나에게 더 유익하냐, 무엇이 나에게 더 편리하냐, 무엇이 나로 하여금 더 좋게 만드느냐가 아니라 이게 중심이 되면 우리는 결단을 할 수가 없어요. 자꾸 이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침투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인가 결정할 때 뭘 생각하냐면 자꾸 이걸 하면 나에게 유익이 되는가, 이거를 하면 내가 더 편한가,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결정은, 신앙인의 결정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결정을 하나님 중심으로 하고 있느냐, 이걸 점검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백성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결단하겠습니다라는 그 결단의 고백으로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부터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들이 결단한 내용이 오늘 저는 크게 두 가지로 함축하고 싶어요. 첫 번째, 이들이 결단한 내용은 뭐냐면 성결한 삶으로의 결단이에요. 30절에 보면 이방인과 통혼하지 않겠다라고 그들이 결단을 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성결한 삶, 거룩한 삶을 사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걸림돌이 무엇이냐면 이방인들과의 결혼이에요. 왜 이방인들과 결혼이 문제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결혼했는데 결혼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영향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자꾸 이들과 통혼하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이 내용은 어떤 인종차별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결한 삶에 대한 결단이에요. 이 이해가 가장 좋은 게 솔로몬이에요. 열왕기상 11장에 보면 솔로몬이 외교적 노력을 위해서 정략적으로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합니다. 그것도 왕이나 유력한 집안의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을 해요. 그래서 그걸로 인하여 외교술이 발전하고 나라가 발전하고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열왕기상 11장 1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솔로몬이 이방의 많은 여인들을 사랑하였으니. 여기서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게 이 사랑하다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가 아하브라는 단어인데, 사실 이 단어는 어떤 대상에 대한 욕망을 포함하고 있는 단어예요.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 솔로몬이 정략적으로 결혼을 한 것 같지만 그 안에 그 여인들을 향한 어떤 마음을 품고 있었다고요? 욕망을 품고 있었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렇게 욕망을 품고 있었더니 2절로 가면, 11장 2절로 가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희와 연애하였더라. 이방 여인들과 연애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하였더라라는 단어가 따바크라는 단어인데 쫓아가라는 의미예요. 쫓아가다. 솔로몬이 정략적 의도를 가지고 그들과 결혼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들을 사랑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뭐예요? 그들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따바크, 쫓아가다라는 이 단어가 사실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일 때 써야 되는 단어예요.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신명기 10장과 11장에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다라는 단어가 따바크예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바크 쫓아가야 되는데 솔로몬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방 여인들을 따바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솔로몬의 문제가 되는 거죠. 가장 지혜롭다고 하는 왕이 정말 지혜롭지 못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남자가 자신이 사랑에 빠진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2년 동안 700통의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매일 보낸 거죠. 드디어 그 여인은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의 정체는 800통의 편지를 보낸 사람이 아니라 800통의 편지를 배달한 집배원이었습니다. 저만 웃긴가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게 단순 노출 효과라고요. 자주 만나게 되면 어느덧 익숙해지고 정이 든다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게 솔로몬에게 적용하면 처음에는 정략적 목적을 가지고 만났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한 명의 이방 여인이 들어와서 살아가는 게 익숙해지고 편해졌는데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늘어나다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수많은 여인들을 첩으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에 대해서도 익숙해지고 나중에는 솔로몬이 섬기게 되는 거죠. 나중에 보면 솔로몬이 그 여인들을 위하여 그 여인들이 우상을 섬길 수 있는 산당을 지어주는데 그 산당의 숫자를 통하여 나중에는 예루살렘이 어떻게 됩니까? 우상의 온상이 되어버려요. 솔로몬이 후궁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700명. 첩이 300명이에요. 합이 1000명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왔으며 얼마나 많은 우상들을 익숙하게 받아들이고 나중에는 그들을 섬기는 모습이 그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저는 솔로몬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게 한 가지가 그거예요. 1000명이면 이 1000명만 데리고 교회를 개척해도 시작부터 1000명이에요. 아니 1000명 이상이에요. 대형교회 출발이에요. 그런데 그 1000명을 데리고 뭐 한 거예요? 그 1000명의 그 여인들, 수많은 여인들의 영향을 받아 자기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참 남자로서 한 명의 한 여자의 비유 맞추는 것도 참 힘든데 이 솔로몬은 1000명의 여인들을 받아들였다는 것, 도대체 어디에 신경 썼겠어요? 엄한 데 신경 쓰다 보니까 정작 정말 중요한 것, 하나님을 따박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따박하지 않고 뭘 따박하고 있어요? 여인들을 따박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결한 삶을 위해서 끊어야 될 것을 끊겠다라는 결단이 그들 가운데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 아주 중요한 거예요. 끊을 것을 끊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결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결한 삶을 위해서 첫 번째 이방 사람들과 결혼을 하지 않겠다는 통혼 금지라면, 두 번째는 뭐냐면 안식일을 지키겠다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킴으로 구별되어 거룩하게 살겠다라는 고백이 그들 가운데 나타납니다. 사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가장 큰 의미는 무엇이냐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는 것을 잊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이 거룩하다라는 히브리어가 카도시인데 이건 뭐냐면 따로 떼어놓다, 분리하다라는 뜻이에요. 즉 무엇입니까? 안식일이라는 것은 내가 그냥 단순히 쉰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 안식일은 거룩하게 구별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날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경험하는 날이에요. 이게 주일이에요.
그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신앙의 고백을 하는 날, 그 거룩한 고백을 하는 날이 주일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종교적 행위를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대해 우리가 함께 고백하고 그 시간을 지켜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언제부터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짐이 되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그리고 땅을 갖기 시작해요. 근데 땅을 소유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더 많은 것을 벌기 위하여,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하여 어떻게 합니까? 안식일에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 안식일은 그들에게 짐이 되고 그들에게는 부담스러운 날이 되어버렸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다 보면 자꾸 우리의 기준이 흔들려요. 우리의 신앙적인 기준이 흔들려요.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떤 기계가 작동되다가 고장나면 어떡합니까? 작동이 안 되면 어떡합니까? 이게 세계적인 방법이에요. 세계적인 방법. 기계가 되다가 작동이 잘 안 되면 어떡합니까? 껐다 키면 됩니다. 그죠? 이게 진짜 세계적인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 주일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니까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으로 인하여 흔들리고 세상의 어려움 때문에 아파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일날 그 주일을 지켜냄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이탈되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갔는데 다시 기계를 꼈다 켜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탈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조율하는 시간이 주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주일이 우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라는 것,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간에 대한 하나님 앞에 결단이에요. 그 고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무슨 결단을 하냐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는 결단을 합니다. 오늘 32절부터 쭉 나오는 내용들은 뭐냐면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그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에스라 6장에서 이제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성전이 지어졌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성전을 방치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들어오자 뭐라고 그들이 고백하고 있냐면 그들의 물질 사용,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 그들이 소유한 모든 것에 그들의 믿음이 드러나게 하겠다라는 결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방치했는데 이제는 성전을 방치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 주신 모든 물질과 이것들을 쓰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32절부터 나오는 그들의 삶의 결단의 내용들이에요. 여러분, 오늘 제가 2주 전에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8절부터 10절, 성벽이 재건되었는데 거기가 핵심이 아니라 8절부터 10절까지가 오히려 학자들은 느헤미야의 핵심이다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왜요? 건물을 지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완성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다가오고 그 말씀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9장에서, 그리고 오늘 10장에서는 이제는 내가 회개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결단하며 그 믿음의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데까지 가는 게 오늘 10장이에요. 오늘 기독교는 그거예요. 우리의 신앙한다는 신앙생활은 그거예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라고 계속해서 내 감정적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결단하고 삶으로 이어지는 것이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올바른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두 번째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겠다라는 그 핵심이 뭐냐면, 내가 물질을 사용하는데 그 물질에 내 신앙 고백을 드러내게 하겠다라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삶이 어려워요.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지금 포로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페르시아에 tax도 내야 되고 지금 살아야 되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도 그들 가운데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결단을 하고 있습니까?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이 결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메시지가 왜 우리에게 중요하냐면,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자꾸 우리는 많은 말씀을 듣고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삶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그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벨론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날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말세야 말세.
이렇게 나쁠 수가 있을까? 이렇게 악할 수가 있을까? 그래서 지금의 상황을 보면서 자꾸 이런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래요. 옛날이 좋았는데, 그때가 좋았는데. 사실 사람들은 그 옛날을 생각하면서 그 당시에 어려웠던 것들을 잊어버리고 지금의 힘든 모습들, 지금의 악한 것들을 향하여 말세라고 표현한다라는 거죠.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솔로몬이 이 점을 잘 알았고 솔로몬도 그렇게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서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과거가 좋았다라고 그렇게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도 어려움이 있었고 지금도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우리는 뭐라고요? 그때가 좋았는데, 그때가 좋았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성경에 보면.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던 사람들이, 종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나와서 광야의 삶을 살면서 뭐라고 해요? 그때가 좋았는데. 어느 때요? 애굽의 생활이 좋았다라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애굽의 생활이 좋았을 리가 없죠. 그런데 그들이 자꾸 말하는 게 그때가 좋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핵심은 뭐냐면 그때가 좋았느냐 지금이 좋았느냐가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시대가 악한 것 같고 어려운 것 같고 힘든 것 같지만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이걸 묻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무슨 뜻입니까? 지금 바벨론이라는 포로 생활이에요. 바벨론이라는 엄청난 강대국이에요. 악한 나라예요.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이 시대가 악하다고만 이야기하고 오늘날은 믿음으로 살기 불가능해, 어려워라고 말만 하고 있지 않느냐. 그 시대에도 여전히 뭐 해야 된다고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좋은 도전이 누굽니까? 다니엘 아닙니까? 다니엘이 다니엘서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장에 다니엘이 뜻을 정하고 왕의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뜻을 정하였다. 이게 뭐예요? 결단이에요. 다니엘이 결단한 거예요. 뭐라고 결단합니까? 왕이 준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다니엘이 왕의 음식을 먹지 않아서 얻은 결과가 뭡니까? 그냥 얼굴이 좋아 보였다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얼굴이 좋아 보였다예요. 엄청난 승리를 한 것도 아니고 어쩌면 다른 사람들은 다니엘의 얼굴을 보고 신경조차 쓰지 않고 때로는 인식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냥 얼굴이 좋아 보였다예요.
여러분, 얼굴이 좋아 보이는 게 엄청나게 부러운 일입니까? 별일이 아니에요. 아무 일도 아닐 수 있어요. 그런데 그가 뜻을 정하고 그에게 다가온 것은 뭐냐면 그냥 얼굴이 좋아 보였다예요. 어떤 전문가는 이렇게 말해요. 여자가 얼굴이 좋아 보이려면 좋은 화장품을 쓰면 된다. 이 전문가가 저희 아내예요. 그냥 얼굴이 좋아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다니엘이 왕의 음식을 먹지 않는다고 해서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근데 다니엘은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단해요. 어쩌면 너무 작고 너무 미미한 거예요. 근데 결단해요. 아주 작아 보이는 미세한 저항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저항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벨론 땅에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라는 고백이 뭐예요? 이 결단이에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시대는 세상의 법칙이 지배를 해요. 그래서 우리 생각 가운데도 사고 가운데서도 자꾸 세상의 법칙이 들어와요. 커 보이는 것, 좋아 보이는 것, 돈이 많아 보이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좋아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기도 원해요. 자, 그런데 바벨론의 논리가 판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정말 미세해 보이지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다니엘이 결단했던 것처럼 우리도 결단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결단한다고 해서 세상이 안 바뀔 수도 있어요. 아니, 안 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결단을 해야 돼요. 왜요? 그 결단은 어떤 결단이냐면 바벨론이 다스리고 있는 이 세상의 법칙 가운데서도 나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결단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주인이시고 내 아버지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결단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주 작아요. 아주 미미해요. 여러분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주 미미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결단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이 바벨론과 같은 시대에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라고 결단하면 어쩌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들이 조롱하고 우리가 하는 일이 비록 작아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이것이 바벨론에 살면서 다니엘이 했던 결단이고 하나님은 그 다니엘의 결단을 높이 평가하시고 기뻐 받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쩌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때로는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고 때로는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뭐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들의 소리, 세상의 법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고 여전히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믿음으로 오늘 살아냅니다. 이 결단이에요. 이게 믿음의 결단이고 이것이 새로운 삶의 출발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땅을, 세상의 법칙이 작동하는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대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시는데 어떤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냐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능력을 베푸신다라는 약속이에요. 오늘 저는 이 약속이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이 능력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내는 그런 결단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할